지난달 대전의 한 아파트에서 현금 등 8억 5천만 원을 도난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의 용의자들이 붙잡혀 구속됐지만 아직까지 돈의 행방은 묘연한 상태라고 합니다. 김성민 기자입니다.
지난달 대전의 한 아파트에서 70대 여성이 수십 년간 장사를 하며 모은 현금과 귀금속 등 8억 5천여만 원이 하룻밤새 털렸습니다. 경찰은 한 달간 탐문 수사 끝에 최근 A씨 등 2명을 구속했습니다. 경찰은 수년간 대전에서 발생한 유사 절도 사건을 분석해 경남 진주에서 이들을 검거했습니다. 구속된 피의자들은 경남 진주에서 대전까지 원정을 온 뒤 범행 대상을 찾기 위해 미리 사전 답사를 하는 등 치밀하게 범행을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 등은 집안에 들어갈 때도 CCTV가 없는 사각지대인 아파트 뒤편 계단을 이용해 침입하고 이동을 할 때도 차량을 수시로 바꿔 타고 다니며 경찰 수사망을 피해왔습니다. 경찰은 이들 외에도 관련 공범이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사라진 돈의 행방을 찾는 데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금 8억여 원은 어디에 있는지 짐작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없어진 돈의 대부분이 시중에서 쓰기 쉬운 5만 원권 지폐이기 때문에 더욱 찾기 어렵습니다. A씨 등은 구속된 이후에도 범행 사실을 완강하게 부인하고 있어 사라진 돈을 찾는 데 더욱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TJB 김성민입니다.